자, 오늘 우리가 배울 내용은요, 어, 확률 변수와 확률 분포입니다. 자, 확률 변수란 어떤 시행의 결과에 따라 변수 x가 가질 수 있는 각각의 값에 대해서 그 확률이 주어질 때 x를 확률 변수라고 합니다. 예를 들어 볼까요? 확률 변수 x를 어, 주사위 눈이라고 한다면, 그러면 확률 변수가 가질 수 있는 값이 누가 있을까? 일, 이, 삼, 사, 오, 육이겠다. 그죠? 어, 이렇게 표현할 수 있다. 그리고 어, x가 어떤 값, x를 가질 수 있는 값 확률을 p, large p equal x equal x라 표현한다. 그럼 예를 들어서 px equal 일은 무슨 뜻이야 이게? 주사위의 눈이 일이 될 확률이라는 뜻이다. 그죠? 그럼 px equal 이는 주사위의 눈이 어, 이제 이가 될 확률이다. 그런 뜻이 되겠다. 그죠? 어, 그렇게 어려운 내용 아닙니다. 자, 자, 이산 확률 변수. 이산 확률 변수란 어, x가 유한개이거나 자연수와 같이 셀 수 있는 값을 이야기하는데, 자, 예를 들어 볼게요. X가 이산 확률 변수 얘가 뭐냐면 음, 나이 맞죠? 일, 이, 삼, 사 맞죠? 이렇게. 또 뭐 있을까? 학년 일 학년, 이 학년, 삼 학년, 사 학년 이렇게 있겠죠. 어, 또 뭐, 또 뭐가 있을까요? 음, 나이, 학년 또 뭐 있어? 반 맞죠? 반도 있죠. 맞죠? 일 반, 이 반, 삼 반, 사 반 이렇게 유한개이거나 자연수와 같이 셀 수 있는 값을 이산확률 변수라는데, 어, 이산확률 변수하고 이제 반대 개념이 연속 함수, 요, 연속 확률 변수입니다. 자, 연속 확률 변수는 어떤 게 있는가? 어, 키. 키는 연속적이죠, 그죠? 예를 들어서 이제 영에서 어, 뭐 이백 센티미터까지 연속적으로 있다, 그지? 이건 연속이고, 이렇게 뚝뚝 떨어져 있는 것은 이제 어, 이산 확률 변수라고 하는 겁니다. 아시겠죠? 키도 그렇고 몸무게도 연속이다, 맞죠? 몸무게도 영 킬로그램부터 백 킬로그램까지 이렇게 다양하게 연속적으로 있다, 그지? 그래서 이산의 반대가 연속인데 그 이산의 의미가 하나하나 흩어져 있음을 뜻하는 겁니다. 이렇게 따로따로 뚝뚝 떨어져 있다, 맞죠? 나이가 이제 일, 한 살, 두 살, 세 살, 네 살 떨어져 있고, 근데 키는 어떻게 돼? 쭉 연속으로 연결이 되어 있다, 그지? 그게 이제 이산과 연속의 차이입니다. 음. 확률 분포. 어, 확률 변수 x가 가질 수 있는 값을 갖다가 이제 엑스 원부터 엑스엔이라고 적어줄게요. 확률 변수 x가 가질 수 있는 값을 여기다가 적어줍니다. 그리고 각각 어 이제 엑스 원이 될 확률을 피 원이라 하고, 엑스 투가 될 확률을 피 투라 하고, 엑스 쓰리가 될 확률을 피 쓰리라 하고 각각 확률을 적어주는데, 이렇게 표현한 것을 우리가 확률 분포표라고 합니다. 아시겠죠? 자, 예를 들어 볼까요? 음, x가 주사위 눈이라고 한다면, 그러면 주사위 눈은 어떻게 될 수 있어? 일, 일, 이, 삼, 사, 오, 육이 될 수 있겠다. 그죠? 어. 그럼 그때 확률은 뭐가 될 수 있어? 주사위 눈이 일 확률은 육분의 일이고, 주사위 이 확률도 육분의 일이고, 삼 확률도 육분의 일, 사도 육분의 일, 오도 육분의 일, 육도 육분의 일. 이렇게 표로 표현할 수 있다. 맞지? 그래서 x가 이산 확률 변수일 때는 확률을 이렇게 표로 표현할 수 있습니다. 아시겠죠? 자, 그 다음 확률 질량함수. 확률 질량함수는 줄여서 말하면 확률을 나타내는 함수입니다. 아시겠죠? 다시 한번 더, 확률을 나타내는 함수입니다. 좀 화면이 좀 작아서 조금 쌤이 좀 크게 할게요. 확률을 나타내는 함수를 우리가 확률 질량함수라 부른다. 함수식으로 표현하자는 겁니다. 아시겠죠? 줄여서 말하면 확률을 나타내는 함수다, 이렇게 생각하셔도 됩니다. 자, 요거는 이제 너무 당연한 말이죠. x가 xi 이상 xj 이하의 확률을 이렇게 표현한다. 너무 쉬운 뜻이지. 예를 들어서 어, x가 일, 이, 이거 무슨 뜻이야 이거? x가 일 이상 이 이하일 확률이라는 뜻이다. 그지? 이해갑니까? 자, 얘는 크게 중요한 건 아니고요. 자, 중요한 거 이거. 이건 너무 쉬운 내용이죠. 어, P가 확률이지. P는 확률이다. 그죠? 확률은 항상 영과 일 사이죠. 당연한 말. 그럼 자, 이 뜻은 뭔데? 전체 확률의 합이 일이라는 뜻입니다. 맞죠? 무슨 뜻인지 알겠지? 봐봐. X, px 있으면, 맞죠? 엑스 원 확률이 피 원이고, 엑스 투 확률이 피 투고, 엑스 쓰리 확률이 피 쓰리인데, 점점점점. 그럼 엑스엔 확률은 피엔이다. 그죠? 그럼 이 확률을 다 더하면 뭐가 된다 했어? 일이 된다. 너무 당연한 얘기죠. 그죠? 밑에 얘기는 너무 당연해서 넘어가겠습니다. 자, 확률 질량함수의 성질. 확률 변수 x의 어, 확률 질량함수가 다음과 같을 때 상수 k 값을 구하라. 자, 요거 표로 바꿔서 풀게요. <clears throat> x, px equal x. x가 가질 수 있는 값이 누구야? 일, 이, 삼, 사, 오라고 했습니다. 그죠? 이해갑니까? 일, 이, 삼, 사, 오라고 했다. 그지? 자, 그러면 여기서 어, x가 일이 될 확률은 뭐야? x가, x가 될 확률은 k분의 x니까 x가 일이 될 확률은 k분의다. 그죠? 그럼 x가 이가 될 확률은 뭐야?
X가 이가 될 확률은 뭐야? X 이 대입하니까 K분의 이 되겠다, 그죠? 얘는 K분의 이. 그럼 똑같이 이렇게 K분의 삼, K분의 사, K분의 오다, 그죠? 상수 K값 구하여라. K값 구할 수 있겠죠? 요거 다 다음 뭐야? 일이니까 K분의 십오가 일이니까 K는 십오가 됩니다. 맞죠? 많이 어려운 내용은 아니다, 그죠? 자, 그 다음 확률 변수 X의 확률 분포가 다음과 같을 때 X가 이 에이 이상의 값을 구하여라. 일단 A가 뭔지 구해야 되겠다, 맞죠? 어, 전체 확률의 합은 뭐야? 전체 요 확률들의 합은 일이 된다, 맞죠? 맞지? 그럼 A는 뭐지? 일 빼기 팔분의 오니까 팔분의 삼이다, 맞죠? 팔분의 삼. 그 문제에서 물어본 것은 X가 A 이상, 이 에이 이상이란 말은 무슨 확률이야? X가 사분의 삼이 된다는 뜻이다, 그지? 어, 그럼 사분의 삼 이상이 된다는 말은 X가 누가 된다는 뜻이야? 사분의 삼 이상이면 X가 일, 이, 삼이 될 수 있는 거다, 그죠? X가 일, 이, 삼이 될 확률을 구하라고 했다, 그지? 그럼 일이 될 확률은 팔분의 삼, 이가 될 확률은 뭐야? A, A도 팔분의 삼, 그리고 팔분의 일, 답이 팔분의 칠이 되는 겁니다. 이해가셨죠? 별로 안 어렵다. 자, 그 다음 봅시다. 흰 공 네 개, 검은 공 세 개가 들어있는 주머니가 있어. 맞죠? 어떤 주머니? 흰 공은 네 개 있고 검은 공 세 개 있는데 여기에서 세 개를 동시에 꺼낸다 했다, 맞죠? 그때 나오는 흰 공 개수를 X라고 했다, 맞죠? 확률 변수 X는 뭐? 아이고 미안. 확률 변수 X는 뭐라고? 흰 공 개수. 자, 표 그려볼게요. 일 번에서. 그럼 표를 완성하려면 어떻게 해야 돼? 어. 확률 변수 X 가질 수 있는 값이 뭔지 알아야 되겠죠? 자, 흰 공이 네 개 있는데 세 개를 동시에 뽑았을 때 흰 공이 될 수 있는 거의 개수는 없을 수도 있고 한 개일 수도 있고 두 개일 수도 있고 세 개일 수도 있겠다, 그죠? 음. 흰 공을 뽑는데 이제 여기서 세 개 동시에 뽑는데 흰 공 개수 될 수 있는 거는 영, 일, 이, 삼이지. 음. 그러면 여기서 세 개 동시에 뽑는데 흰 공 영 개 뽑는 경우의 수가 뭐야? 전체 경우의 수는 칠 씨 삼이고, 맞죠? 분자는 뭐가 돼?
분자는 검은 공 세 개를 뽑아야 되겠죠. 삼 씨 삼, 그지? 또 칠 씨 삼분의. 자, 흰 공을 한 개 뽑는다는 말이 뭐야? x가 일이라는 뜻은 흰 공이 한 개죠. 그러면 흰 공을 한 개 뽑으면 검은 공은 두 개 뽑아야 되겠다, 그지? 전체 세 개를 뽑으니까. 그래서 흰 거 하나, 검은 거 두 개 뽑으니까 사 씨 일, 그리고 삼 씨 이, 그리고 두 개의 확률은 칠 씨 삼분의. 그러면 흰 공 두 개 뽑으니까 사 씨 이죠. 맞죠? 흰 공 두 개 뽑고, 그러면 검은 공은 한 개 뽑아야 되겠죠. 전체 세 개 뽑으니까. 그래서 삼 씨 일. 그래서 어 그리고 흰 거 네 개 뽑을 확률은 네 개 중에 세 개 뽑으니까 사 씨 삼이 되겠다. 맞죠? 이해갑니까? 어. 그럼 얘는 값이 뭐야? 칠 씨 삼 이 암산하면 칠, 육, 오, 삼, 이, 일, 삼십오다. 맞지? 그럼 삼십오분의 일이 되고, 요 놈의 값은 뭐야? 삼십오분의 어, 사, 삼, 십이. 그리고 요 놈은 삼십오분의 어, 육, 삼, 십팔. 얘는 삼십오분의 사가 됩니다. 맞죠? 그럼 이 번. x가 이 이상의 확률이다. 맞지? 누구야? 이 이상이, 이거, 이게 이 이상이니까 요거 두 개 다른 말이다. 그지? 그래서 삼십오분의 이십이가 된다. 됐습니까? 그럼 삼 번 무슨 뜻이야? 흰 공이 두 개 이상의 확률이죠. 흰 공이 뭐야? 확률 변수 x라 했지. 그러면 확률 변수 x가 이 이상일 확률을 물어봤으니까 이 값이랑 똑같다. 맞죠? 삼십오분의 이십이가 됩니다. 됐습니까? 어, 이게 이제 어, 이산 확률 변수의 이제 확률을 구하는 방법입니다. 아시겠죠? 음. 뭐 크게 어려운 내용은 아닌 것 같고요. 어, 그럼 이번 강의 여기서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어, 수업 시간에 꼭 모르는 건 질문하세요. 아시겠죠?